시공테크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월척을 잡아주는 남자 이경규 프로입니다. 자, 지금 이 정치 테마주들이 대부분 지금 일 차전을 끝냈고요. 이제는 다음 주에 이 차 상승 랠리로 갈 수 있는데, 지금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무조건 가져가셔야, 그래야 요런 대선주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타점에서 잡아가셔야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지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시공테크에 대한 제가 공략 타점도 말씀을 드릴 것이고, 왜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는지 그 이슈와 주가 전망을 설명드린 이후에 이번 주에 제가 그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종목들을 또 공략을 했는지도, 그리고 다음 주에도 진행을 할 것이니까요. 미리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 조기 대선 관련주 중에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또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 일 차 파전 끝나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공략할 수 있는 요 자리, 자, 요것도 무료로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여러분들 모두 다 대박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시공테크가 여러분들 이제 아시는 것처럼 한덕수 이제 관련 주인데, 이 한덕수 어, 관련 지금 현재 어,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이 국무총리가 오는 이십구일 국무회의에서 이제 대, 어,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지명할 수 없도록 하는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에 대해서 재의요구권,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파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삼십 일 전격 사임 이후에 출마 선언을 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지금 뭐 여러 대선 후보들, 후보자들이 많지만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지금 대선 후보자와 거의, 거의 뭐 여러분들 그 치열한 또 경쟁 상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 중에서도 지금 관련주로는 시공테크, 어, 뭐 대한제당 뭐 등등 있습니다. 그럼 일단 시공테크 같은 경우에도요, 일단 지금 사월 초에 어, 완전 지금 폭등 아닌 폭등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이때 당시보다 지금 보세요. 얼마나 올라갔어요? 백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왔어요. 백 퍼센트 넘는 급등. 그래서 사월 사일 날, 요때 당시에 이제 금요일 날, 요때 이제 그, 어, 탄핵 관련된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어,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지금 일 차 파동 끝났어요, 여러분들. 일 차 파동이 끝났는데 왜 더 갈 수 있느냐? 자, 전 두 가지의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팔천백 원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요. 자, 일단 요 자리 팔천팔백 원, 그리고 요 자리 만 천백이십 원. 자, 팔천팔백 원, 팔천팔백 원 어느 자리입니까? 요 자리에요, 여러분들. 요 자리 팔천팔백 원. 지금 딱 어저께 여기 시가, 오늘 아래 꼬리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매도 물량이 지금 진정이 되고 있다. 세력들이 더 끌어올릴 만한 그런 의지가 보인다. 그리고 이슈도 있다. 기대감도 있다. 라는 것은 시공테크는 재료상으로도 주가의 흐름으로도 보았을 때 이제 이 차 파동으로 넘어갈 수 있는, 어, 종목이라는 겁니다. 구천구백오십 원 뚫고 만 천삼백팔십 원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최소 요거는 이 현상은 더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 날 요거는요, 갭하락만 팔천팔백 원 밑에서 시작을 안 하면은 매수해볼만 해요. 어, 여기서 매수해볼만 해요. 그리고 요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유롭게 요 두 라인을 기준 라인으로 삼아 가시면서 들고 가면 됩니다. 예전에 그, 어, 예전에 그 누구죠? 윤석열 대통령 관련 주로서 서연탄 메탈 보세요. 자, 대선 관련 주들이 일 차 파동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자, 세력들 어디서 매집했다? 여기서 매집했죠. 매집하고 나서 주가 끌어올렸죠. 끌어올린 다음에 지금 딱 보세요. 오천육백 원 자리에서 오천육백 원 자리가 그물망 라인이에요. 여기 딱 자리 잡아주고 다시 급등. 요거 우리 지금 요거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요거. 음, 요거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공테크도 요러한 흐름으로 이어가다가 요러한 대, 어, 급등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먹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딱 타점에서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지금 시공테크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목표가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서 다음 주에 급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대선 관련주 중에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주가 끌어올릴 수 있는 요 종목도 무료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이번 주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떤 종목들을 제가 물고기를 잡아드렸는지, 다음 주에는 어떤 종목들이 튀어오를 수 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인생 한방 종목 조기 대선으로 급등을 출발할 수 있는 월척 종목을 이경규 프로가 무료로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이제 대선이 유월 삼일로 잠정 결정이 나오면서 무조건 우리가 이러한 정치 테마주, 정책주들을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설주는 지역개발 공약이 나오면은 관련 건설업체가 주가가 뛸 가능성이 높고요. 에너지주는 친환경 정책이나 에너지 전환 공약에 따라 수혜주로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기반주로는 후보의 고향이나 정치적 기반 지역에 있는 기업들이 주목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과거에도 이러한 대선 관련주들은 그냥 상한가 한 방이 아니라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은 폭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주식의 꽃이라고 불릴 수 있는 대선이 이제 시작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편입을 하셔야 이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관과 외국인 쪽에서 작년 십이월 중순부터 몰래 쓸어담고 있는 종목을 이경규 프로가 무료로 드릴 것입니다. 자, 과거에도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전에 이미 주가는 폭등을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애니눈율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윤석열, 어, 관련 주로서 이때 당시에도 보시면은 백 퍼센트 폭등이 나온 이후에 그 다음에 조정, 그리고 추가적으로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조급하게 요거 따라갈 필요 없어요. 자, 백 퍼센트 폭등 나온다 하더라도 조정 나올 때 딱 공략하셔서 우리는 뭐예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주도주로 담아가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안철수 관련주로 대표적으로 써니전자가 있죠. 이 종목도 보시면은 한 번 올라갈 때 그냥 단순히 삼십 퍼센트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 보세요. 이때 당시도 한 번 급등 나올 때 얼마나 올라간다? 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도 한 번 여기서 조정 살짝 나오고 얼마만큼? 칠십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대선 관련주들을 한번 잡아가시면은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먹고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주도주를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작년 십이월 중순부터 기관과 외국인이 몰래 쓸어담고 있는 이 종목을 무료로 드릴 것이니까요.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경규 프로의 제 번호를 공개했어요. 자, 제 직접 번호입니다. 칠칠칠공 팔이구육으로 두 글자 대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드릴 것이니까요. 이번에 대선이 시작을 보였기 때문에 요 종목들 꼭 편입을 하셔서 굉장한 수익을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기 대선은 이제 릴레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가셔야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자 남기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요. 지금 바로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떠한 종목들을 제가 시초가 챌린지를 드렸는지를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목요일까지 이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 기수는 또 다음 주부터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요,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고요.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챌린지를 하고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 이경규 프로의 이러한 트레이딩 실력을 증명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제가 잡아드리는 물고기를 한번 실시간으로 직접 보셔라 라는 의미로 어, 이렇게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분들은요, 무엇을 보시냐면은 결국 요 타점을 봅니다. 제가 왜 사월 이십이일 날 아가방 컴퍼니를 화요일 날 드렸는지를 어, 요거를 체크를 한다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보시면은 주가가 이때 당시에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왔거든요. 지금 타점 보세요. 여기서 돌파, 조정, 그리고 그 다음날 요러한 이제 어, 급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뭐 이십 퍼센트 상한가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욕심만 안 부리시면은 사월 이십이일 날도 모두 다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주가 지금 보시면요, 제가 언제 알려드렸다? 이십이일 날 요때 상한가를 갔어요. 그 다음날도 갭상승이 오 퍼센트 이상 뜨면서 십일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 챌린지를 하고 있는 동안에 왜 이 종목들을 이 자리에서 드렸으며 어떠한 종목들을 잡아드렸는지를 모두 다 일일이 체크가 가능하고요. 날짜 검색 다 가능하기 때문에 삼월 이십오일 날은 왜 열여덟 명이나 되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현대공업이라는 이 종목을 어떻게 되었는지 다 보신다는 겁니다. 자, 누구든지 다 모두 볼 수 있어요. 이십오일이면 요때 요거 여기, 자, 이십오일 요때, 자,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 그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예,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급등 나왔고요. 제일약품 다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요 채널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요, 어, 이제 이경규 프로의 공개 번호를 올려놓았어요. 그거 클릭, 어, 그거 입력해 놓으시고 이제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어, 입장을 도와드릴 것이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문자로 공일공 칠칠칠공 팔이구육으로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경규 프로의 개인 번호이니까 요 번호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참여를 도와드릴 것이고요. 자, 다시 한번 칠칠칠공에 팔이구육으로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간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 주에도 시초가 챌린지는 진행을 할 것이니까 미리 들어오셔서 이번 주에, 어, 다음 이제, 어, 오월 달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도 챌린지는 지속, 어, 지속할 거니까요. 어떠한 종목들을 제가 잡아드리는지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